원선이네. 어? 아이고, 야, 내가 기다릴 전화가 어디 있다. 철수 씨? 아이, 저기 사실은 내가 고민이 좀 있다. 어? 아, 지금 만나자고? 어, 알았다. 내가 갈게. 니 어딨네? 어? 어, 알았다. 알았어.
어서 오세요.
언니 좋았어요.
아, 왔어?
아, 안녕하십니까?
처음 보는 얼굴이네?
분이야, 기분 전환할 땐 미용실이 최고야.
아이, 뭐 머리 단장이 뭐 그리 중요하네. 난 그냥 커피 마시면서 얘기해도 되는데.
여기서 마시면 되지. 언니, 저희 커피도 주실 거죠?
아, 그럼. 친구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laughs> 언니, 일단 우리 머리부터 정할게요. 요즘 뭐가 이뻐요?
여기 앉아서 편하게 한번 정해봐. 네. 자, 여기 한번 골라봐봐. 아, 내가 봤을 때는 머리가 길어가지고 파마하면 이쁠 것 같긴 한데.
아마. 아, 볶음머리 말씀하는 거지요? <laughs> 저 그냥 그걸로 해주시라요.
무슨 파마?
예?
아니, 볶음머리에도 종류가 많으니까 어떤 파마를 할지 결정을 해야지.
뭐, 종류...
<laughs> 아니, 넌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는데 이. 야, 여기 봐봐.
어?
이런 머리는 러블리 펌이라 그래. 빠글빠글한 거.
에?
빠글빠글한 거 없을까? 야, 이것도 괜찮겠다. 어깨 이렇게 닿아가지고 웨이브지.
아, 아, 예.
아, 잠깐만.
그만하라, 그만. 아니, 뭐 볶음 종류가 하나면 됐지 뭐 이렇게 종류가 많네.
이건 종류도 아니야. 짧은 머리 스타일, 긴 머리 스타일, 종류 다 합치면 어마어마한데?
머리도 아프고 이 화딱지도 나는 게 그냥 중발머리로 확 잘라버릴까 보다.
중발머리가 뭐예요? 아, 이분 북한 분이신가 보다.
맞습니다.
제가 분이랑 친해서 조금 알아듣는데요. 중발머리는 단발머리 말하는 거예요.
역시 우리 은선이디.
시그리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북한 미용실은 어때요?
아, 북에서는 이렇게 미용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머리 해주는 곳이 많지요. 그리고 긴 머리 이렇게 풀어헤치는 거랑 염색머리는 규제 대상입니다.
정말? 우리 70년대 장발 단속하고 뭐 그런 것처럼인가?
그런가 보다.
그리고 저기 이렇게 북에서는 꾸밈 종류가 많지 못해서 갈등이 심했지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풀어헤치고 다니는 거 저 여기 와서 처음 해봤습니다.
이쁘다, 이야. 북에선 이렇게 머리 풀어헤치면 되게
철수 씨 얘기 좀 그러지 말라.
아니야, 너 이러지는 않아가지고 머리가
안녕하세요. 신은아입니다. 여자들의 수다 본능은 남북 모두 다름이 없는 것 같네요. 북한에서는 남녀 모두 몇 가지 머리 모양을 정해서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있는데요. 특이한 것은 남녀 미용실이 명확히 구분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북한의 머리 모양을 몇 가지 소개하면 군인들처럼 짧게 깎은 쇼커트는 폐기머리라고 하고요. 굵은 웨이브펌은 물결머리, 헤어핀을 이용해서 부풀린 머리는 어서오세요 머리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넌 어떻게 했는데?
길에서 뭘 어떻게 해. 그냥 안녕히 계시라요 하고 먼저 집에 와버렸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철수 씨 많이 당황했겠다.
그때는 엄청 분에 차서리. 아니, 나한테 먼저 만나자 사귀자 말한 것도 아니고 자기 혼자서 그렇게 생각했다는 건 날 너무 속보는 거 아니네?
맞아, 맞아. 분희 씨가 한 번은 그렇게 세게 나가야 돼.
그래도 철수 씨 입장도 있는데. 그러고 나서 전화 안 왔어?
에휴, 안 왔다.
그럼 네가 먼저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너도 전화 안 했어?
야, 내가 자존심이 있지. 언제 어떻게 내가 먼저 전화하네?
응.
은선 씨, 남자는 널렸어. 그런 일로 전화 안 하는 남자 같으면 분희 씨 그냥 뻥 차버려. 응? 뻥 차. 그냥.
분이야, 언니 말 듣지 마. 언니 젊었을 때 남자랑 연애할 때마다 그냥 뻥뻥 차기만 해가지고 좋은 남자 다 놓치고 아직 혼자 살아.
진짜? 아니 왜?
아니 예전에 진짜 괜찮은 남자.
이거 또 내 얘기했지? 어?
어?
나 노처녀라고? 나 눈치 백단이야. 아유 진짜 못 살아 진짜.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젊을 땐 잘생긴 남자가 좋았지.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돈 많은 남자가 좋더라고. 근데 지금은 한결같이 다정한 남자가 좋아. 내가 바빠서 연애는 못하고 있지만 분희 씨도 한번 잘 생각해봐. 괜한 자존심 부리기보다는 이 사람이 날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잘 생각해봐.
제가 여기서 남자 만나는 게 처음이라서 그래서인지 뭐 이렇게 산보도 어설굽고 연애도 섣불러가지고 제가 걱정이 좀 많습니다.
야, 남자는 다 생각이 일차원적인 거야. 그러니까 무심한 행동 하나하나에 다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너 만날 때마다 응? 다 널 위한 장소를 데려가잖아.
아이 뭐 그렇기는 하지.
분희 씨가 철수 씨 때문에 많이 심란한가 봐요. 분희 씨의 마음을 표현하는 여러 단어가 나왔는데요. 쑥보다는 깔보다라는 뜻이고 어설긋다와 섣부르다는 뜻은 같지만 맞춤법은 다르게 표기합니다. 분희 씨, 철수 씨와 꼭 화해하세요. 이상 북한어 도우미 신은아였습니다.
자자, 샴푸합시다. 연애 동지 여러분.
에? 3분?
머리, 비누, 머리 비누.
머리 비누할 시간이구만. 아유, 아유.
분이야, 전화 왔다.
누군데?
철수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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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왜 전화하셨습니까?